사만 대군을 궤멸시킨 고구려 영웅의 비극적 결말. 영류왕은 고구려 이십칠 대 왕으로 수나라와의 전쟁에서 눈부신 활약을 펼친 장군이었습니다. 특히 그는 단 오백 명의 결사대로 수나라 수군 장수 내호아가 이끄는 사만 명의 정예군을 궤멸시키는 전설적인 승리를 거두었죠. 이 승리로 수나라의 전략은 무너졌고 살수대첩에서의 대승도 가능해졌습니다. 그러나 왕위에 오른 뒤 영류왕은 이전과 달리 신중한 외교 노선을 걷습니다. 수나라 멸망 후 들어선 당나라와의 관계 회복에 힘쓰며 전쟁 포로를 돌려보내고 사신을 파견하는 등 평화 유지를 위해 노력했죠. 그러나 육백이십육 년 당태종의 즉위로 상황은 급변합니다. 당은 점차 고구려를 압박했고 고구려 내부에서도 강경론이 힘을 얻었는데요. 연개소문은 강경책을 주장하며 전쟁은 피할 수 없다고 강조했지만 영류왕은 이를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연개소문 제거를 시도했죠. 결국 육백사십이 년 이를 눈치챈 연개소문은 정변을 일으켜 주요 대신들을 숙청하고 도망치던 영류왕을 체포해 살해했습니다. 이렇게 고구려를 구했던 영웅은 내부 권력투쟁에 휘말려 허망한 최후를 맞았습니다.